금리가 바뀔 때마다 불안해지는 이유는 원리를 모른 상태에서 숫자만 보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변동금리를 재테크 관점에서 핵심만 정리합니다. 1. 변동금리는 금리 변동에 따라 이자가 함께 바뀌는 방식입니다. 즉 확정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구조입니다. 2. 금리가 오르면 이자 부담이 빠르게 늘어납니다. 대출 금액이 크고 기간이 길수록 체감폭은 더 커집니다. 3. 반대로 금리가 내려가면 이자는 줄어듭니다. 같은 원금이라도 금리 환경에 따라 최종 부담이 크게 달라집니다. 4. 초기에는 고정금리보다 저렴하게 보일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이 부분이 선택을 서두르게 만드는 착시 포인트입니다. 5. 변동금리를 선택할 때 기준 금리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. 코픽스인지 은행 내부 기준인지에 따라 변동 반영 속도가 달라집니다. 6. 금리 흐름이 불안하면 일부 상환하거나 채권, 예금 등 안정자산과 병행해 충격을 분산할 수 있습니다. 7. 핵심은 금리 방향성입니다. 앞으로 금리가 오를지 내릴지 판단이 없으면 위험해지고 방향을 이해하면 기회가 됩니다. 금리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시장 심리와 정책이 움직이는 흐름입니다. 변동금리는 대비 전략과 함께 사용할 때 더 의미가 있습니다. 온라인 공식 금융자료 등으로 최신 정보 확인은 필수입니다.